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? 신부같이 사랑하십니다. 헵시바는 내 기쁨은 내 안에 있다. 뿔라는 사랑하는 아내란 말입니다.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? 첫째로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나 쉬지 않겠다 하십니다. 쉬지 않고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. 담잠하지 않고 지키신다 하십니다. 둘째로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에 너희도 쉬지 말라고 하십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쉬지 말라 하십니다. 쉬지 말고 주를 부르란 것입니다. 쉬지 말고 찾으며 주 안에 거하란 것입니다. 셋째로 이사야 육십이 장 칠 절에 나로 쉬지 못하게 하라십니다. 쉬지 않고 날 위해 일하는 게 좋으니 우리도 쉬지 말고 같이 하자는 것입니다. 어떻게 주님이 날 위해 일하시게 합니까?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일하십니다. 기도하면 날 위해 일하십니다. 에스더 기도도 죽는 민족을 살렸습니다. 다니엘의 사자굴에 들어가셔서 살렸습니다. 주님은 구령의 현장에 같이 하십니다. 같이 해서 할 말을 가르쳐 주십니다. 기도와 구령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. 한 권사님이 뇌암 진단이 나왔습니다. 목숨을 주께 맡기고 전도했습니다. 계속해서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. 몇 년 후 가족에 이끌려 병원에 갔습니다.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. 뇌종양이 돌로 변했습니다. 하나님이 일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하나님이 나 계속 쉬지 않을 테니까 너도 쉬지 말라고 하십니다. 아멘.